안녕하세요. 캡스톤 디자인 2 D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연구 배경, 연구 목표, 연구 내용, 문제점 및 해결 방안, 연구 결과, 역할 분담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연구 배경입니다. SLAM은 로봇이 미지의 공간상에서 주행을 시작하는 경우 주변 환경에 대한 아무런 정보가 없습니다. 따라서 로봇이 센서 정보를 이용하여 그 공간의 지도를 작성하고 현재 위치를 추정하는 위치 추정 및 지도 작성을 하는 것입니다. 거리인식 센서인 라이다 센서를 활용한 LSLAM 기법을 사용합니다. 현재 대형마트에서 휠체어 장애인용 쇼핑카트 비치 의무화를 시행할 정도로 기존의 카트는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또한 대형마트 내 사고 중 어린이 카트 사고가 60%로 가장 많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토대로 소비자의 쾌적한 쇼핑 환경 조성을 할 수 있는 카트 구상으로 자동차 자율주행 기법을 활용하여 쇼핑에 다음과 같은 목적으로 구상하였습니다. 더현대 서울, 아마존 같은 대형마트뿐만 아니라 소규모 마트에서도 상용화, 사회적 약자도 편하게 쇼핑 가능, 쇼핑 중 발생하는 충돌사고 미연에 방지, 결제 대기 시간을 단축, 카트 반납에 불필요한 시간 소모를 단축. 다음은 연구 목표입니다. 1. 메인보드로 Jetson Nano를 사용. 2. Pixy2를 활용해 개체를 인식. 3. 인식된 개체를 추적. 4. RP 라이다 메이원을 활용하여 HectoSLAM 기법으로 매핑. 5. 매핑으로 만든 지도를 통해 카트의 현재 위치를 파악. 6. 내비게이션을 통해 현재 위치에서 목적지 카트의 원래 위치로 이동. 연구 내용입니다. 먼저 블록 다이어그램입니다. 다음은 내비게이션 흐름도입니다. 상세 내용은 다음 페이지에 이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IMU와 DynamicCell에서 나오는 값을 ODOM 값으로 2D 라이더를 이용하여 point cloud 값을 받고 이를 TF 함수를 통해 변환시켜 AMCL로 전송하게 됩니다. AMCL에선 이 값들을 통해 map을 grid하게 되고 내비게이션 패키지를 통하여 내비게이션을 진행합니다. 또한 저희가 가지고 있는 Pixy 카메라를 사용하여 컬러 tracking을 진행하므로 경로에서 이탈하지 않게 합니다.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경로를 로봇이 알게 되었으므로 구동하기 위하여 move base 노드로 현재 값들을 전송하고 속도와 가속도 값들을 계산하게 됩니다. ROS serial을 통해 이 정보를 아두이노에게 전송시키고 아두이노는 해당 정보를 DynamicCell로 보내어 모터가 작동을 시작합니다. Jetson과 아두이노 간 통신을 하기 위해 ROS serial 통신을 사용했습니다. AMCL이 주가 되는 내비게이션에서 사용하는 IMU BNO055의 ODOM을 받았습니다.
다른 IMU INMPU 9250을 사용하여 동일하게 진행해 보았습니다. 일반적인 GPIO 핀번호와 Jetson Nano에 있는 GPIO 핀번호가 달라서 위에 표를 사용해야 했습니다. 초음파 센서를 Jetson Nano에서 아두이노 없이 사용하기 위해 파이썬 코드를 작성, 아두이노 코드를 파이썬 코드로 변경하였습니다. 초음파 센서를 GPIO 핀을 통해 Jetson Nano와 연결하였습니다. GPIO 17번과 18번 핀이 Jetson Nano의 11번, 12번 핀으로 사용됩니다. 문제점 및 해결 방안입니다. Hectoslab 기법을 사용하여 매핑하는 도중 map이 깨지는 현상이 발생하였습니다. 현상 발생 이유로 축의 변동과 map의 크기 문제가 있음을 파악하였고, map 사이즈와 scan subscriber queue 사이즈를 변경하여 해결하였습니다. 왼쪽 사진이 문제 해결 전 map이 깨지는 현상을 촬영한 것이고, 오른쪽 사진이 문제 해결 이후 사진입니다. 다음으로 RTMap입니다. RTMap을 이용하여 내비게이션 패키지 구동 계획을 세웠습니다만 depth 카메라의 현지 가격 상승으로 인하여 제품이 취소되었습니다. 이후 대안으로 인텔 RealSensor R200을 구매하였습니다. 그러나 해당 카메라의 RealSense 패키지가 우분투 18.04를 지원하지 않아서 설치가 불가했습니다. 우분투 버전을 낮추려고 하였으나 Jetson Nano의 JetPack 지원전에서 18.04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다음은 Rhino 로봇입니다. 기존에 시동했던 내비게이션 패키지들은 Mecanum wheel을 적용한 예시가 없었습니다. Rhino 로봇 패키지에는 Mecanum wheel을 사용한 예시가 있었고, 이를 동작하기 위해 14.04와 16.04 패키지 전용인 Rhino 로봇 패키지를 수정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Dynamic Cell입니다. 먼저 Jetson Nano로 모든 명령어를 내리기에는 과부하가 오기 때문에 아두이노에 Dynamic Cell shield를 부착하여 제어하도록 하였습니다. Dynamic Cell shield의 문제점으로 UART 소프트웨어와 Dynamic Cell serial이 동시에 작동되어야 오동 값을 받을 수 있으나 Dynamic Cell shield와 아두이노가 동일한 serial 포트를 사용, 업로드가 진행되기 때문에 두 포트 간의 충돌이 발생하였습니다. 또한 내장되어 있는 엔코더, 모터 드라이버를 지정하여 필요한 값을 패키지 안에 지정해 주어야 하나 대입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로보티즈에 문의해본 바로 아두이노를 사용하였을 경우 현재 위치 값을 받을 수 있지만 유용하지 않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연구 결과입니다. 현재까지의 진행 상황으로 dynamic cell에서 ODOM 값을 받기 위해 진행 중입니다. AMCL 내비게이션을 필두로 ODOM, 2D 라이더 값과 전체 매핑 값을 받았습니다. TF 노드에서 base to laser, IMU 위치, 레이저 위치를 수신하였습니다. Dynamic cell의 아두이노 파일 수정, CMD vel 파일의 주행, ODOM 부분 수정 중에 있습니다. 하드웨어 완성품의 모습입니다. 역할 분담입니다. 개개인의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상 D조 최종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